애플워치 케이스고요. 음, 드라이, wet 닦는 게 있고요. 오, 아, 이렇게 잘 닦아서 여기 기스 같은 게 있거든요. 근데 커버를 한번 씌워보겠습니다. 약간 플라스틱 같고 좀 잘 유연하진 않아요. 음, 공간이 생긴 느낌입니다. 눌렀을 때는 아, 어느 정도 더 눌러야 돼요. 음? 살짝만 되면은 뭔가 툭툭 치는 거는 잘 인식 안 하고, 그래도 꽤나 일단 살짝 장난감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런데 액정 보호는 잘 되는 느낌? 아무래도 이게 커버가 있다 보니까 어떤 터치보다는 이 보호 목적으로 하기 좋네요. 뭐 작업하거나 이럴 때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